요즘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 별로 쓴 것도 없는데 통장 잔고가 자꾸 줄고 집안 분위기도 왠지 답답하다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딱 한 군데만 확인해 보세요. 바로 TV 옆입니다. TV 옆이 왜요? 하실 텐데요. 이 자리가 생각보다 집안 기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 풍수로 보면 TV는 불의 기운을 가진 물건이에요. 불은 밝고 에너지가 강하지만 동시에 다른 기운을 밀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불의 기운과 맞지 않는 물건이 옆에 있으면 재물운이 빠져나가고 건강운도 흐트러질 수 있어요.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우리 집은 새는 데도 없고 씀씀이도 조심하는데 돈이 자꾸 나가요. 그런데 집에 가보면 꼭 TV 옆에 그 물건이 놓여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 TV 옆에 두면 절대 안 되는 물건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기운의 흐름과 집의 에너지 균형을 지키는 풍수의 기본 원리예요. 작은 물건 하나 옮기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분위기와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혹시라도 우리 집에도 있다면 오늘이 그걸 옮겨놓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왜 하필 TV 옆이 문제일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TV의 풍수적 성질부터 알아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모든 물건이 각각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TV는 아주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진 물건이에요. 불은 밝고 활발한 기운이라 집안의 생기를 살리기도 하지만 너무 강하면 주변의 좋은 기운을 태워버리기도 합니다. TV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전기, 빛, 소리 모두 불의 성질을 가진 에너지 덩어리예요. 특히 요즘처럼 대형 TV가 많을수록 그 에너지도 훨씬 강해집니다. 문제는 TV 주변이에요. 불의 기운이 한쪽으로 몰려 있다 보니 그 옆 공간은 늘 기운이 불안정한 자리가 됩니다. 이 자리에 다른 성질의 물건, 특히 물이나 거울처럼 반사하는 물건이 오면 기운이 부딪혀 재물운이 흐트러지죠. 쉽게 말하면 집안의 기운이 고르게 돌지 못하고 한쪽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TV 옆은 돈이 머무르지 못하는 자리, 즉 재물이 새어나가는 통로로 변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풍수에서는 TV를 중심으로 한 거실을 불의 중심이라 부르는데요. 이 중심 옆이 깨끗하고 비워져 있을수록 집안의 기운이 순환하고 재물운이 안정된다고 합니다. 혹시 TV 옆에 물건을 잔뜩 두셨다면 그건 불과 다른 기운이 뒤섞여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 옆 공간을 기운이 쉬어가는 자리, 즉 비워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TV 옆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은 바로 물이에요. 물컵, 물병, 심지어는 TV장 위에 놓은 커피잔이나 음료수 병까지도 해당됩니다. 그 정도야 괜찮지 않나 싶으실 수 있지만 풍수에서는 불과 물이 가장 상극인 관계예요. TV는 불의 기운을 대표하는 물건이고 그 옆에 물이 있으면 불과 물이 부딪히게 됩니다. 결국 집안의 기운이 엉키고 재물운이 새어나가요. 특히 TV 옆에 늘 물컵을 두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 요즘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는다거나 자꾸 예기치 않은 지출이 생긴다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물건의 자리가 어긋나면 돈의 흐름도 함께 어긋납니다. 또 물은 감정의 기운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과 물이 충돌하면 집안 분위기가 예민해지고 부부나 가족 간의 말다툼이 잦아질 수도 있어요. TV는 가족이 함께 웃고 쉬는 자리잖아요. 그 자리에 물의 기운이 섞이면 웃음보다 긴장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TV 근처에 물건을 두지 말고 대신 밝은색 도자기나 나무 장식처럼 불의 기운을 안정시켜주는 물건을 두는 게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금기 물건은 인형이에요. 인형은 귀엽고 장식용으로 많이 두시죠. 하지만 풍수적으로는 사람의 형상을 가진 물건입니다. 즉, 사람의 기운을 흡수하고 머금는 성질이 있어요. 특히 오래된 인형이나 누가 줬는지 기억나지 않는 인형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그 안에 오래된 기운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인형이 불의 기운이 강한 TV 옆에 있으면 집안의 기운이 불안정해집니다. 기운이 섞이면서 재물운이 흩어지고 밤에는 괜히 거실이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로 풍수 상담 중에도 밤마다 거실이 좀 으스스하다는 분들 댁에 가보면 대부분 TV 옆에 인형이 놓여 있었습니다. 인형은 사람처럼 기운을 받는 존재라 기운이 센 자리보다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나 장식장 위, 밝고 생기가 도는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인형의 기운도 밝아지고 집안의 전체 흐름도 한결 부드러워져요. 이제 세 번째 금기 물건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많은 분들이 거의 다 두고 계신 물건이에요. 바로 시계입니다. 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죠. 풍수에서는 흐름은 곧 에너지의 이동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시계가 불의 기운이 강한 TV 옆에 있으면 좋은 기운까지 함께 흘러나가 버립니다. TV는 에너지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물건이에요. 그 옆에 시계가 있으면 불의 기운이 더해져 시간이 더 빠르게, 돈이 더 빨리 새어나가는 흐름으로 바뀝니다. 특히 멈춰버린 시계는 반드시 치워야 합니다. 멈춘 시계는 막힌 운을 의미하거든요. 시계가 멈춘 상태로 TV 옆에 놓여 있으면 그건 재물이 들어오지 않고 정체되는 자리로 바뀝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고장난 시계인데 디자인이 예뻐서 그냥 장식용으로 뒀어요. 하지만 풍수적으로는 멈춘 시계를 장식 삼아두는 건 막힌 운을 붙잡아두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그 자리에 놓을수록 흐름이 멈추고 사람의 의욕도 떨어져요. 시계는 거실의 다른 벽면, 특히 햇살이 들어오는 방향이나 출입문 쪽 벽에 걸어두면 좋습니다. 그곳은 기운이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작용하죠. 네 번째 금기 물건은 사진이에요. 이건 의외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TV 옆에 가족 사진이나 고인 사진을 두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가족 사진은 사랑과 화목의 상징이라 거실에 두면 좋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TV 옆은 불의 기운이 강한 자리라서 오히려 그 사랑의 기운이 상해요. 특히 TV가 켜질 때마다 나오는 강한 빛과 열기가 사진 속 인물의 기운을 흔들어 놓습니다. 결국 가족 간의 기운이 불안정해지고 서로 마음이 예민해지거나 말다툼이 잦아질 수 있어요. 고인 사진의 경우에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과 음기 그리움의 기운과 부딪히면 집안의 전체적인 에너지가 무거워지고 건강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가족 사진은 TV 옆보다는 햇볕이 잘 드는 벽이나 안쪽 진열장, 즉 밝고 안정된 자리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가족의 기운이 따뜻하게 머물고 서로의 정이 더 깊어집니다. 이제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금기 물건을 살펴볼게요. 많은 분들이 집을 예쁘게 꾸미려고 두는 것들인데 TV 옆에서는 재물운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식물입니다. 식물은 좋은 기운을 가져오고 집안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도 하죠. 하지만 TV 옆은 불의 기운이 강한 자리입니다. 뜨거운 열과 전자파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고 시들기 쉽습니다. 시든 식물은 그 자리의 기운을 정체시키고 풍수에서는 이를 죽은 기운이라고 불러요. 결국 재물운과 건강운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을 두고 싶다면 TV 반대편이나 햇빛이 잘 드는 창가 또는 거실 한쪽 밝은 코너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 자체가 살아있고 건강해야 기운도 살아나고 집안 전체의 에너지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거울입니다. 거울은 집을 넓어 보이게 하고 빛을 반사해 밝기를 더해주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TV 옆이나 마주보는 위치에 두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TV의 불빛과 거울이 서로 반사하면서 기운이 충돌하고 재물이 빠져나가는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밤에 TV 화면과 거울이 마주보면 집안의 기운이 흩어지고 돈뿐만 아니라 복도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거울을 두고 싶다면 문을 마주보거나 햇빛이 반사되는 방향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TV 근처는 최대한 비워두고 단정하게 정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식물과 거울은 겉보기엔 집안을 아름답게 만드는 물건이지만 TV 옆에서는 오히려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TV 옆 공간은 기운이 쉬는 자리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까지 6가지 금기 물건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모든 것을 정리하고 풍수적으로 TV 주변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TV 옆에 두면 안 되는 6가지 물건을 살펴봤습니다. 물, 인형, 시계, 사진, 식물, 거울. 겉보기에는 평범하고 예쁜 물건들이지만 TV 옆에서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배치해야 할까요? 우선 TV 옆 공간은 가급적 비워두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백을 주면 불의 기운이 순환하고 기운이 막히지 않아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그 대신 TV 주변에 두고 싶다면 불의 기운을 조화롭게 해주는 물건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밝은색 도자기, 나무 장식, 작은 황금 장식품 같은 것들이 좋아요. 이런 물건들은 TV의 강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해주고 집안의 전체 기운도 자연스럽게 흐르게 합니다. 사진이나 시계는 TV 옆 대신 햇빛이 잘 드는 벽이나 집안 중심에서 약간 떨어진 자리로 옮기세요. 식물은 건강한 것만 선택하고 TV 옆보다는 창가나 밝은 코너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은 TV와 마주보지 않게 하고 빛이 반사되는 방향을 조정하면 좋습니다. 정리하면 TV 옆 공간은 기운이 쉬는 자리로 만들어야 하고 강한 불의 기운과 상극인 물건은 멀리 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작은 변화지만 집안의 기운이 달라지고 재물운과 건강운이 한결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TV 옆에 두면 안 되는 6가지 물건, 물, 인형, 시계, 사진, 식물, 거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TV 옆에서는 재물과 건강운을 방해할 수 있는 것들이었죠. 지금 바로 집안 TV 옆을 둘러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원칙대로 조금만 옮기거나 정리해보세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집안 기운이 달라지고 재물운과 가족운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는 어떤 물건이 TV 옆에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풍수적으로 좋은 자리인지 혹은 옮기는 게 좋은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팁으로 여러분의 집안이 더 편안하고 재물과 건강운이 흐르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